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그 당사주를 보는 방법 중에서 운지법으로 손바닥에 그 손가락을 이용해 가지고 당사주 보는 방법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뭐 참고로 이 바탕 화면에 있는 요거는 그 사주 플러스의 당사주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에 잠깐 소개해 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럼 손가락으로 당사주 보는 방법 알아보기로 합니다. 운지법 알아보기 전에 그 당사주에 대한 유래 잠깐 살펴보면은, 이 당사주 같은 경우에는 그 중국 천추전국 시대에 유행하던 음양오행설을 바탕으로 당나라 때 이어중이 이어중명서라는 운명서적을 만들어 가지고 그 한 것이 당사주다 뭐 이렇게 전해지기도 하고, 또 달마대사가 만들었다 뭐 이런 설들이 있는데, 명리학계에서는 이어중이 만든 것을 정설로 봅니다. 그랬던 것이 그 우리나라에는 그 조선 후기에 전래된 것으로 보고, 이 당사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태어난 띠와 순수한 음력을 이용해 가지고 운명을 판단하는 그런 방법이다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운지법, 손가락이죠, 그죠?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 가지고 요 왼손 손바닥으로 보시면 됩니다. 손가락은 요렇게 있다 보면 되겠죠, 그죠? 예, 엄지손가락은 요렇게 있다 보면 될 것 같고, 요게 검지고, 요게 중지, 요게 약지, 요게 소지가 됩니다. 여기가 이제 통상 그 반지 끼는 그런 자리고, 요 자리부터 시작해 가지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래를 이렇게 배치해 놔놓고 손가락을 짚어가면서 운명을 판단하는 그런 방법이 운지법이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적어 놔놓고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는 이야기죠. 시계 방향으로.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손가락을 짚어나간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2022년 6월 19일 낮 12시 25분에 태어난 그 남자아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당사주를 한번 보기로 합니다. 당사주 보기 전에 어떻습니까? 자, 운지법이라고 그랬죠. 자, 여기가 엄지손가락이 요렇게 있다고 보고, 그죠? 요렇게 있다고 보고, 요게 검지, 요게 중지, 요게 약지, 요게 소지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 중에 여기가 반지 끼는 그 약지 손가락이죠. 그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동그라미 대놨죠. 그죠? 여기서부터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런 식으로 손바닥에 지지 12글자가 새겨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적어 보기로 하죠. 자, 여기 자자입니다. 그죠? 자자. 사주를 보는 거니까 한자로 쓰는 게 원칙이지만은 한자 모르시는 분들이 원체 많다 보니까 자, 조금 쉽게 한글로 출발합니다. 자, 그럼 여기가 축이죠. 축. 자, 인, 묘, 진, 사, 오. 그 다음에 여기가 미고, 그죠?
신, 유, 술, 해 이렇게 12자가 항상 새겨져 있다고 보고요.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다고 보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사주를 배우거나 재미로 조금 하시더라도 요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그 양력으로 2022년 6월 19일 낮 12시 25분인데요. 당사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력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순수한 음력을 사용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양력만 아시는 분들은 음력으로 변환을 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어떻습니까? 사주 플러스에 플러스 만세력 들어가 갖고 거기서 보시면 이렇게 참고 자료가 있습니다. 이 참고 자료에서 날짜 간지 변환 누르셔 가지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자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그 조금 이해가 잘 안 가죠. 자, 그러면은 직접 그 사주 플러스에 접속하는 그 장면부터 해가지고 한번 해보기로 하죠. 자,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만세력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죠? 자, 구글 같은 데서 플러스 만세력 검색하셔도 바로 나오니까 하시고, 아니면 만세점 사주플러스.net 그렇게 치셔도 바로 접속이 됩니다. 이렇게 그 플러스 만세력이 들어오시면은 상단 메뉴에서 만세력 참고자료 태길이 있는데, 그죠? 요 중에서 참고자료 쭉 하단 쪽에 보시면 날짜 간지 변환 있죠. 요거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날짜가 이렇게 선택되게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위로 선택을 하시고, 자, 양력, 자, 2022년 6월 19일, 그 다음에 낮 12시 자, 25분, 자, 이렇게 태어난 남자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변환키를 이렇게 누릅니다. 양력으로 2022년 6월 19일 12시 25분인데 음력으로는 2022년 5월 21일 12시 25분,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호랑이 띠고, 그죠? 요 자료가 요 자료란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요 자료만 필요하다는 이야기죠. 그죠? 이렇게 변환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그렇죠. 호랑이띠, 계묘일 등을 누르시면은 설명을 보실 수 있다고 해놨죠. 이 계묘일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의 일주가 되겠고요. 여긴 자기가 띠가 되겠죠. 이렇게 누르시면은 호랑이띠에 대한 특징이나 뭐 장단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설명 나오고요. 요 계묘일도 뭐 역시 마찬가지로 누르시면은 자, 그런 설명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은 이만 해도 기본적인 사주는 보는 폭이 됩니다. 조금 더 내려볼까요? 이렇게 내리시면 어떻습니까? 이게 아주 자기 사주 팔자가 다 나온 겁니다. 임인년, 병오월, 계묘일, 무오시까지, 그죠? 사주 팔자가 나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누르시면 전부 다 설명이 나오니까요. 참고로 이렇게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로 보죠. 그죠? 이렇게 보시는 방법도 있겠고요. 자, 요거는 오늘은 지금 이거 설명하자는 건 아니니까, 자, 이렇게 다시 치워 놓고요. 음력이라고 그랬죠. 그죠? 2022년 호랑이 띠니까 자가 쥐띠고, 그죠? 축이 소띠, 인이 호랑이띠, 묘가 토끼띠, 진이 용띠, 사가 뱀띠, 오가 말띠, 미가 양띠, 신은 원숭이띠, 유는 닭띠, 술은 개띠고, 요 해가 돼지띠입니다. 여기 호랑이띠니까 인이죠, 그죠? 자, 여기서부터 출발을 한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서부터 자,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 그 남자라고 그랬죠, 그죠? 남자니까 어떻습니까? 자, 남자니까 요런 식으로 출발한다는 이야기죠, 그죠? 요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그 선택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5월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5월이죠. 자, 5월이니까 요 칸부터 시작해 가지고 하나, 여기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가 요 5월이란 이야기입니다. 5월 요렇게 그 두 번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21일이잖아요, 그죠? 21일. 여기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21칸을 재 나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제자리 오죠, 그죠? 12가 넘어가는 것은 12를 빼고 나서 나머지만 하시면 됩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21에다가 11을 빼면 9만 남죠, 그죠? 여기서부터 9를 출발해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역시 그 자리에 오죠, 그죠? 이렇게 그 12이 넘어가는 거는 12를 빼고 나서 나머지만 갖고 돌아가면서 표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요게 이제 21일까지 표시가 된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자, 무엇이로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무엇이로 돼 있으니까 무엇이니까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자, 축, 인, 묘, 진, 사, 오죠, 그죠? 여기가 그 자리입니다, 그죠? 요게 이제 당사주로 보는 초년운, 중년운, 그 다음에 장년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노년운을 포함한 총운이 됩니다. 호랑이띠로 해가지고 나온 요 인이 그 초년운, 그 다음에 요게 중년운, 그 다음에 세 번째 나온 요게 그 장년운이고요. 마지막에 이게 노년운과 인생 총운이 된다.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해석판입니다. 보시면은 자 같은 경우에는 귀성이라고 그러고 길, 그죠? 축은 액성, 흉, 그 다음에 인은 호랑이띠인데 권성이죠. 길로 나와 있고요. 묘는 토끼띠인데 파성이라고 하면 깨진다는 이야기죠. 자, 여기 흉성. 그 다음 신은 용띠인데 간성으로 평이라고 해놔놓고 조금 교활하거나 언변이 있는, 자, 그런 정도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사 같은 경우에는 뱀띠인데, 자, 문성이라 해가지고 학문이나 문장을 의미하는, 자, 그런 거라 가지고 상당히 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오화 같은 경우에는 말띠인데, 자, 복성으로 해가지고 재물이나 인덕을 나타내는, 자, 그런 걸로 해가지고 길로 나와 있습니다. 자, 미 같은 경우에는 양띠인데 역성이라고 하죠. 역마성이라고 이야기입니다. 역마성이라는 이야기고, 그 이동하거나 역마 같은 이런 기운이라 가지고 흉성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그 신 같은 경우에는 원숭이띠, 고성이로 해가지고 고독이나 이별을 나타내는 자, 그런 기운도 될 수 있겠고, 유는 닭띠 같은 경우인데 인성이라고 해가지고 강경하거나 공경 같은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자, 평운으로 봅니다. 술 같은 경우에는 그 개띠인데 예성이라고 해가지고 예술이나 기술 이런 것들을 나타내면서 이것도 평운이고요. 해 같은 경우에는 그 돼지띠인데 뭐 장수하거나 건강을 나타내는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수성이라고도 합니다. 자, 평운이다. 자, 이런 정도를 자, 기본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했던 거 여기 초년운이잖아요. 그죠? 초년운이 인이니까 인이 어디 있습니까? 초년의 권세나 관록이니까 주변 사람들한테 귀염을 받았다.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죠. 청년운입니다. 그죠? 청년운에 오화니까 오화가 여기 있죠. 그죠? 자, 오화가 여기 있으니까 재물이나 인덕이 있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장년운이죠. 그죠? 장년운에 다시 인이 왔네요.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중년에 권세와 관록을 누렸다. 여기는 말이 맞네. 그죠? 조금 이해가 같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노년운, 총운인데 노년 때는 어떻습니까? 자, 원숭이가 나왔죠. 그죠? 여기 보니까 노년 때 고독하고 이별이 있으니까 주변이 좀 쓸쓸했다. 막 그 정도 되는데 뭔가 해석하기가 좀 답답하죠. 그죠? 그냥 쉽지도 않고. 자, 이럴 때 요 해석하는 조금 더 나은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좀 정리해 놓은 거 보시면은 요게 초년운, 그 다음에 요게 그 중년운, 요게 장년운, 요게 그 노년운하고 그 인생 총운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가 초년운이죠. 그죠? 초년운이 여기 인이죠. 그죠? 인이 여기 초년, 그죠? 여기 자, 어릴 때 상당히 총명했다. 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년운 때 어떻습니까? 재물복도 있고 또 그 생활의 여유가 좀 있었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장년운이 다시 이쪽으로 또 왔죠. 그죠? 장년운이 여기 왔으니까 나이가 들어서는 명예와 권세를 누렸다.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나이에 따라서 조금 해석하는 방법을 이렇게 두니까 조금 이해가 쉽죠. 그죠? 자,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노년운 때는 어떻습니까? 여기 신이니까 여기 신이죠. 그죠? 주변에 그 뭐 가족들이 좀 떠나갔는지 좀 쓸쓸하고 외로운 자 그런 거라 가지고 좀 주변에 음덕을 쌓으면은 좀 덕이 되겠다. 기도도 하고 좀 그렇게 지내야 되는 자, 그런 노년기다. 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런 식으로 그 일단 당사주 풀어보는 방법 한번 알아봤고요. 이렇게 남자 아이만 하다 보니까 여자분들은 또 서운하죠. 그죠? 자, 여자 쪽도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2년 6월 20일, 그죠? 내일입니다. 내일 12시 25분에 태어난 여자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기로 하죠. 사주플러스 들어가셔가지고 양력, 음력 이렇게 변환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변환한 자료가 요겁니다. 자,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 지지부터 손바닥에다 그려놓고 봐야 되겠죠. 처음에가 여기가 자수, 그죠? 여기 약지 끼는 손가락에 자수부터 시작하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를 이렇게 써놓는다 그랬죠. 그죠? 고요. 이런 식으로 쭉 써놔 놓고 이제 출발을 해보죠. 자, 호랑이띠라고 그랬죠. 여기죠. 그죠? 자, 호랑이띠. 자, 여기에다가 초년운, 그죠? 요게 초년운. 여자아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돌아간다고 그랬죠. 그죠? 근데 5월이죠. 그죠? 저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들어오죠. 그죠? 여기가 술, 요게 장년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어떻습니까? 다시 22칸이죠. 22칸이니까 12칸을 뺀다고 그랬죠. 22에서 12를 빼면은 10만 남죠. 그죠? 여기서부터 10칸만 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오네요. 그죠? 여기가 장년운. 그죠? 이렇게가 장년운이 되겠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옷이잖아요. 그죠? 옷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자, 축, 인, 묘, 진, 사, 오, 여기죠. 그죠? 여기에 노년운 및 그 인생 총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놓고요. 자, 여기가 인이고, 그죠? 초년운, 여기 인, 그 다음에 여기가 중년운, 그 다음에 요게 장년운이 되겠네. 그죠? 요게 장년운, 그 다음에 요게 노년운. 그래서 인술, 축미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인이 어떻습니까? 호랑이 초년에 총명했다고 그랬죠. 그죠? 권세와 관록이 어릴 때 권세, 관록까지는 아니니까 어릴 때는 총명했다. 그 다음에 술이니까 중년운이라고 그랬죠. 자, 술이 중년운이라고 그랬는데 술 같은 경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죠? 자, 예술과 기술을 가지고 먹고 살았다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여기가 장년 때는 축이니까 여기 있네요. 그죠? 예술이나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지내다가 보니까 몸도 아프고 해가지고 질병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좀 고생을 했다. 뭐 좀 볼 수 있겠나요? 노년운이 미죠. 그죠? 미가 되니까 노년운 때는 그래가지고 고생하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다 날려가지고 역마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다 떠돌아다녔다. 뭐 그 정도 해석이 될까요? 자, 인술충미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초년운은 어떻습니까? 어릴 때는 총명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중년운 때는 그 예술과 재능을 가지고 연예계에서 좀 딴따라 같은 것도 하면서 좀 재밌게 지냈다. 뭐 그 정도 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장년운 때는 축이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관재수도 들고 질병도 들어가지고 고생도 좀 했다. 나이 들어서. 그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노년운 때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노년 때 좀 쉬어야 되는데 질병도 들고 또 관재수도 있다 보니까 나이 들었어도 어떻습니까? 직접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자, 그런 정도의 운세다. 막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요런 정도를 놓고 보시면은 조금 해석하기가 좀 편하다. 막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 사주 플러스에 있는 당사주에서 나온 겁니다. 보시면은 당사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밑에 같은 경우에는 변환했을 때 나온 그 값이고요. 당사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지지만 갖고 이렇게 사용합니다. 여기 오화나 진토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어 가지고 음력의 실질적인 그 달이 5월달입니다. 자, 5칸 가면 되겠고, 요 진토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음력의 그 날짜만큼 세어 가지고 움직이면 되겠고요. 여기 오화 같은 경우에는 자부터 시작해 가지고 자축, 인묘, 진사, 오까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값을 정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주 플러스에 직접 접속해서 보시면은 이런 것들을 클릭만 하시면은 전부 해석이 나옵니다. 지나간 거니까 한번 해보기로 할까요? 자, 사주 플러스의 당사주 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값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누르시만 하면 이렇게 값이 바로 출력이 되니까 직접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바로 당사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뿐이 아니고 밑에 내리면은 뭐 각종 그 뭐 가택론이나 수국론, 시임론, 신상론 해가지고 당사주도 상당히 그 내용이 많습니다. 이 당사주 같은 거 보시는 경우에도 별다른 포인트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인사말 정도만 쓰시고 나면은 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누구라도 접속하셔가지고 참고자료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참고로 하나 한번 볼까요? 여기 천년은 연천군이죠, 그죠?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연천군에 대한 이렇게 해석이 이렇게 나오고요. 삼합에 대한 해석, 그 다음에 삼재에 대한 해석, 그 다음에 여기 상문사에 대한 해석, 그 다음에 그 역마나 인사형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해석까지 쭉 나오고요. 그 다음 밑에 내려가면은 호랑이띠인 그 유명 인사까지 이런 식으로 자세한 설명들이 나옵니다. 참고삼아 재미삼아 훑어봐도 좋은 자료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접속을 하시려면은 사주 플러스에 만세점 사주 플러스 닷넷 치셔도 되고, 사주 플러스에 아무 쪽으로나 접속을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현재 이거는 PC 버전으로 그 접속을 한 건데 만세력, 운세력, 그죠? 궁합, 명리학, 그 다음에 한자사전, 작명, 감명, 여기 당사주가 여기 있죠, 그죠? 토정비결도 있고, 또 이렇게 내려서 보시면은 뭐 관상, 손금, 타로도 있고요. 매화력, 구성학, 풍수, 택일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이렇게 그 아무 쪽에나 접속하셔가지고 만약에 여기 당사주에 들어가시려면은 요 당사주 있죠, 그죠? 요 클릭을 이렇게 하시면은 바로 당사주에 이렇게 접속이 됩니다. 만약에 그 만세력 들어가시려면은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만세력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접속해서 하시면 되니까 상당히 쉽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누구라도 접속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